제자리로 돌아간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일요일 아, 북한산 해발고도가 제일 높은 곳에 있는 문수사, 문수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문수사는 어, 탄허 스님께서 창건한 어, 절로서 고려시대에 굉장히 고사찰입니다. 와서 여기는 그 굉장히 그 전설이 많습니다. 박문수, 암행어사 박문수, 조선시대 박문수하고도 연관이 있고 이승만 대통령하고도 연관이 있는 문수사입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티비 아, 고깔모자자손에서는 오늘 그 북한산 문수사, 문수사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문수사, 여기는 뭐 대웅전, 대웅전이고 아, 종무소 하고 있습니다. 바로 그 뒤에는 문수봉, 문수봉이 자리하고 있으며 바로 그 옆에는 대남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바로 만짝에 보이는 산은 보현봉으로서 굉장히 그 칠백십사 미터 보현봉으로서 굉장히 그 접근하기가 어렵고, 어, 저는 거기 그 안때나 바로 밑에까지 이 접근했습니다. 거기는 원래 저 보현봉은 접근할 수 없는 산이라 가지고 중간에 그 비슷한 근방까지 가고 있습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문수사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문수사.
문수사 앞에서 보는 보현봉입니다. 보현봉 칠백십사 미터 아주 그, 그 조망이 좋습니다. 저 보현봉은 어, 일반인이 접근할 수 없고 험하, 험해가지고 접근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해서 저 안테나 밑에까지 에, 제, 저는 그 거기까지 접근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 보현봉 밑에까지 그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티비 고깔모자 자손, 조선에서는 접근해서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사찰은 저희 민족과 중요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사찰은 아, 우리 그 옛날에 고절에 가게 되면 환웅전, 환웅전이라고 표지가 되는 데가 있습니다. 환웅전은 그 고대사를 연구하는 그 재야사학자들에 의해 가지고 환웅전이라고 되어 있는 데가 있기 때문에 우리 민족과 아주 그 중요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취급하겠습니다. 여기 동굴, 안 동굴에 그런 그 석가모니상이 있고, 어, 아주 그 오래된 이승만 대통령하고도 연관이 있고 박문수하고도 연관이 있고 아주 그 어, 여러 가지 전설이 많은 그 문수사입니다. 문수사. 제자리로 돌아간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음, 이월 오일 일요일 문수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.